위대하시고 사랑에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구하고 찾으며 두드리는 삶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시고 찾는 자에게 발견하게 하시며 두드리는 자에게 문을 여시는 주님의 은혜와 자비를 찬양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주님의 약속은 신실하며 그 약속 안에서 저희는 소망을 품고 살아갑니다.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주님의 말씀과 약속이 저희의 길을 밝히니 주님의 이름을 높여 찬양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는 귀를 기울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저희의 필요를 채우시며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주님의 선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주겠느냐? 주님의 선하신 손길이 저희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역사하며 주님을 더욱 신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종종 주님의 약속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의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며, 저희가 기도하지 않으므로 주님의 응답을 놓치고 주님의 뜻을 멀리했던 모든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다시금 믿음으로 주님의 문을 두드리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간절히 구합니다. 저의 마음이 세상의 염려와 욕심이 아닌 주님을 향한 열망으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말씀하셨사오니 저희가 주님의 약속을 믿으며 담대히 기도할 때 그 응답이 삶 속에서 이루어지고 주님의 선하신 뜻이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지혜를 구하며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가 삶 속에서 실천으로 이어지게 하시고 그 실천을 통해 주님의 뜻이 세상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하셨사오니 우리가 먼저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런 자들 되게 도와주시며 그 나라를 확장하는 데 사용받는 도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두들기며 기며 그 가정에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더욱 깊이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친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성령의 능력으로 저희 영혼이 회복되고 기도 속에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저희의 상한 마음과 영혼을 치료하시고 새 힘과 소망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믿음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주님의 기적과 이적이 저희 삶 속에서 나타나게 하옵소서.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응답이 단순한 기쁨을 넘어 주님의 살아계심을 세상에 증거하는, 증거하는 역사가 되게 하시고 도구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제 삶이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통로가 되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도구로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는 주님께 구하고 찾으며 두드립니다. 그 응답을 믿고 열릴 문을 기대하며 주님의 뜻 안에서 담대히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영광과 찬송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오늘 이 기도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마지막에 다시 우리를 맞이하러 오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